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오늘 화요일 아침 예배 아버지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배 흠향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레미야 21장입니다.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말씀이 임하니라. 시드기야 왕이 말기야의 아들 바스훌과 제사장 마아세야의 아들 스바냐를 예레미야에게 보내니라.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우리를 치니 청컨대 너는 우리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라. 여호와께서 혹시 그의 모든 기적으로 우리를 도와 행하시면 그가 우리를 떠나리라 하니, 예레미야가 그들에게 대답하되 너희는 시드기야에게 이같이 말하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너희가 성 밖에서 바빌론의 왕과 또 너희를 에워싼 갈대아인과 싸우는 데 쓰는 너희 손의 무기를 내가 뒤로 돌릴 것이요 그것들을 이 성 가운데 모아들이리라. 내가 든 손과 강한 팔 곧 진노와 분노와 대노로 친히 너희를 칠 것이며 내가 또 사람이나 짐승이나 이 성에 있는 것을 다 치리니 그들이 큰 전염병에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 후에 내가 유다의 왕 시드기야와 그의 신하들과 백성과 및 이 성읍에서 전염병과 칼과 기근에서 남은 자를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손과 그들의 원수의 손과 그들의 생명을 찾는 자들의 손에 넘기리니 그가 칼날로 그들을 치되 측은히 여기지 아니하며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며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보라, 내가 너희 앞에 생명의 길과 사망의 길을 두었노라. 너는 이 백성에게 전하라 하셨느니라. 이 성읍에 사는 자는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으려니와 너희를 에워싼 갈대아인에게 나가서 항복하는 자는 살 것이나 그의 목숨은 전리품같이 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나의 얼굴을 이 성읍으로 향함은 복을 내리기 위함이 아니요 화를 내리기 위함이라. 이 성읍이 바벨론 왕의 손에 넘김이 될 것이요 그는 그것을 불사르리라. 유다 왕의 집에 대한 여호와의 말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다윗의 집이여, 너는 아침마다 정의롭게 판결하여 탈취당한 자를 압박자의 손에서 건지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너희의 악행 때문에 내 분노가 불같이 일어나서 사르리니 능히 끌 자가 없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골짜기와 평원 바위의 주민아, 보라, 너희가 말하기를 누가 내려와서 우리를 치리요 누가 우리의 거처에 들어오리요 하거니와 나는 네 대적이라. 내가 너희 행위대로 너희를 벌할 것이요 내가 또 수풀에 불을 놓아 그 모든 주위에 사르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십니다. 그가 얼마나 크신 분인지를 알아가면 갈수록 하나님께 대한 경외심, 그리고 때로는 두려움도 커집니다. 이 두려움이 무서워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높여드리는, 그 앞에 난 아무것도 아니구나. 그런 사람은 삶을 그 순간순간마다 하나님 어떻게 살까요? 하나님 보시고 계시고 듣고 계시지 하는 모습으로 일상을 살아가겠죠. 그러한 사람이 어려운 일을 닥칠 때 아버지 하고 신음소리만 해도 우리 하나님은 크신 팔로 도우십니다. 그런데 오늘 말입니다. 우리가 같이 읽은 말씀은 전혀 하나님이 다른 반응을 보이십니다.
일단 누가 등장하냐면 남유다의 마지막 왕 시드기야가 등장합니다. 그리고 그는 두 사람을 예레미야에게 보내는데 그 보내는 사람이 보니까 바스훌 그리고 스바냐. 얼마 전에 우리가 같이 봤던 감옥에 예레미야를 넣었던 그 바스훌이 아닙니다. 예, 동명이인이에요. 스바냐. 그 사람도 성경 스바냐 선지자가 아닙니다. 다른 사람입니다. 그 사람들이 이제 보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바빌론 느부갓네살 왕이 우리를 침공하니 너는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달라. 그러면서 뭐라 그러냐면요, 혹시 이런 말이 나와요. 혹시 여호와께서 그의 기적으로 우리를 도와 행하시면 그가 누구예요? 느부갓네살 왕이 떠나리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왕이 사람을 보내서 중보기도를 요청했어요. 그런데 그 마음을 들여다보니까 뭐냐면 혹시 도와줄 줄 아나 하는 건데요. 요행을 바라는 마음이에요. 우리 이 시대로부터 110년 전에 어떤 일이 있었나요? 히스기야 시대에 앗수르가 그 앞에 다 포위를 하고 있고 18만 5천 명의 그 큰 군대 앞에 하나님을 불렀던, 그리고 이사야에게 기도 요청을 도왔던 그때의 시대를 기억하시죠? 그때는요, 히스기야 왕이 성전에 올라가서 그 협박 편지를 놓고 하나님께 기도했거든요. 하나님 그 다음날 그 모든 18만 5천 명을 여호와께서 쓸어버리셨던 그 역사가 있습니다. 그때는 됐는데 이때는 안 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가? 시드기야 마음속에는 여호와를 경외함이 없어요. 전혀 없이 자기가 지금 급박해지니까 좀 도와달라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반응을 들어보셔요. 너 이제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얘기해라. 내가 너희가 바벨론과 싸우려고 했었던 그 모든 무기들을 다 뒤로 돌려버릴 거다. 그리고 나의 손, 이 강한 팔로, 이 팔이 어떻게 돼 있냐면 지금 분노, 진노, 대노로 내가 너희를 먼저 칠 거다. 이 땅에 전염병이 돌 것이고 기근이 있을 것이다. 그 뒤에 살아남은 자들은 바로 이 바벨론 왕이 쳐들어와서 너희 모두를 긍휼히 여기지도 않고 불쌍히 여기지도 않고 측은히 여기지도 않고 너희 모두를 멸하리라, 사로잡아 가리라. 이것이 여호와 하나님의 응답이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또 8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을 주시네요. 내가 지금 너희에게 생명의 길 그리고 사망의 길을 두었다. 헉, 조금 전까지는 하나님이 먼저 치시겠다, 내가 분노했다, 진노했다, 대노했다라고 표현하셨지만 그래도 다시 또 이 두 가지 길을 주시겠대요. 길을 주신다는 건 뭐예요? 너희가 선택하라 이거죠. 그런데 생명의 길이 무엇이었냐면요, 바빌론에게 항복하는 것이었어요.
사망의 길은 너희가 계속 이 성읍에 머무르는 자. 9절에 보니까 이 성읍에 사는 자는 칼, 기근, 전염병에 죽으려니와. 이게 죽음의 사망의 길이고요. 너희를 에워싸고 있는 저 바벨론, 즉 갈대아인에게 항복하는 자는 살리라. 다만 포로로 살게 된다 하는 말씀이었습니다. 이것이 시드기야 왕과 그 나라 백성들의 마음속에 이해가 될까요? 생명의 길이라면 바벨론을 없애주시는 것이 그들에게 생명의 길이고, 사망의 길이라는 것은 그들에게 항복하는 것이 완전 하나님의 계획과 정반대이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내가 생명의 길 줬으니 항복해라 이거예요. 하시겠습니까? 내 머릿속에는 이 길이 살 길이 아닌 것 같은데 그 말씀을 주었을 때 시드기야 왕이 어떻게 반응하는가? 그는 11년 사는 동안에요, 하나님의 말씀 안 들었어요. 오히려 이집트에 가서 우리 도와달라고 매번 전쟁 때마다 매 순간마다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사람에게 도움을 요청했죠. 하나님은 이 마음을 벌써 아셨을 거예요. 이해가 안 되는 일이지만 하나님이 산다 그러면은 그거를 붙잡을 수 있는 신뢰가 있어야 되는데, 그런 간절함이 있어야 되는데, 한번 기도 부탁으로 우리 좀 도와달라고 했더니 하나님이 이상한 기도 응답이나 주시고, 그러니까 바로 무시하고 자기가 알아서 살 길을 또 찾아가려고 하잖아요. 그 마음을 아시는데 어떻게 시드기야가 보낸 사신들에게 알겠다 하시면서 그들의 귀에 좋은 응답을 주시겠어요? 하나님은 우리 마음 다 알고 계세요. 내 마음의 심보가 어떤지를 다 알고 계세요. 진짜 여호와를 사랑하고 정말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다 선하십니다. 내 죄를 용서해 주세요. 먼저 자복하는 마음인지 아니면 원망 가득해서 어떻게 하실 거예요? 좀 도와주세요. 이럴 건지. 이런 사람은 이렇게도 말한다면서요. 하나님, 자꾸 내 삶에 이런 일이 일어나면 앞으로 하나님 저 못 보는 줄도 아세요. 뭐 이렇게 협박을 해요. 자꾸 이렇게 하시면 저 앞으로 하나님께 안 나와요. 뭐 이러는 거죠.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세요. 정말 좋은 거 주고 싶으세요. 하나님의 강한 팔로 우리를 보호하고 싶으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세요. 그러나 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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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정말 매를 드실 수밖에 없는 그 지경까지 안 가기를 바라고, 만약 그때가 되더라도 우리가 바로 정말 자복할 수 있는 그런 심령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내 삶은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다가 무슨 일 조금 생기면 아휴, 좀 도와주지 않을까 하는 마음으로 요행을 바라는 신앙인이 아니라 내 삶이 정말 신실하고 정직하고 거룩하게 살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12절 말씀에 뭐라 그러셨냐면요, 유다 왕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아침마다 정의롭게 판결하고 탈취당한 자들의 그들을 압박자의 손에서 건져줘라. 너희들이 그렇게 안 하면 너희들의 악행으로 말미암아 내 분노가 불같이 일어나서 이것을 다 살라버릴 텐데 끌짝 없으리라. 그러니까 하나님 지금 뭘 보시냐면 삶을 보시는 거예요.
그들의 삶이 여호와를 경외한다면 경외하는 것만큼 말씀으로 살아갈 테니 그럼 정의가 있고 신실함이 있고 거룩함이 있을 텐데 전혀 아닌 거죠. 또 백성들이 뭐라 그래요? 야, 이곳에서 누가 쳐들어오겠어 하는 그 땅에 있느냐? 내가 불로 살라버리겠다 하시면서 또 그들에 대한 경고의 메시지를 주십니다. 오늘 우리 정말 아벨과 가인을 떠올려 보면서 하나님 왜 내 예배 안 받아요? 라고 하는 가인에게는 일상에 하나님과 동행함이 없었어요. 아벨은 하나님과 매일같이 매일매일 그 약한 중에도 교제하며 걸어갔죠. 그러니 그의 예배는 받으셨잖아요. 우리가 오늘도 오늘의 일상을 매 순간 듣고 보고 계신 하나님과 동행할 때 우리의 기도 도우시죠. 우리가 누구의 기도를 할 때 중보기도 한다시피고 잘 되게 해주세요. 대박나게 해주세요. 잘 벌게 해주세요. 이거 놓고 기도하면 하나님 그거 다 들어주셔야 되는 분인가요? 아니에요. 우리는 오늘 무엇을 놓고 기도해야 되냐면 영혼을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영혼이 잘 되면 범사가 잘 돼요. 이게 순서죠. 하나님, 저희도 오늘 기도합니다. 먼저 내 영혼이 주님 앞에 건강하기를, 그리고 나의 가족들이 영혼이 하나님 아버지 앞에 신실하고 거룩하고 정직함을 찾아가기를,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그리고 또 우리가 6월 30일이면 만날 우리 군 장병 식구들의 그 영혼이 주님 정말 아버지 바라보는 영혼으로 바꿔주세요. 이렇게 기도할 때 그 영혼을 위한 기도는 하나님 들으시죠. 그럼 그 다음에는 하나님의 강한 팔로 우리를 보호하시죠. 그런 기도하며 이 하루가 시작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시드기야 정말 딱 그 순간 잠깐 지켜주시겠지 하면서 뭔가 유행을 바라는 기도했는데 마음속은 주를 경외함이 없죠. 우리가 오늘 혹시 그런가요? 이 순간 지키시겠지. 아버지, 이렇게 살지 말고 내가 하나님의 마음에 맞기를 소망하며 살게 해주시고, 생명의 길이라고 보여주신 길이 나로서는 이해가 안 되더라도 하나님을 신뢰하게 그 길 걸어갈 수 있는 제발 그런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